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부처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부처의 자리가 위치가 아니고 자격을 말하는 거예요. 부처라는 분은 어떠한 자격을 갖추고 있는가. 이게 그 자격이 가장 중요한 게 자력인 것 같아요. 내가 힘이 있어야 뭐든지 내가 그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 근데 부처와 중생이 다른 점 뭐겠어요? 부처는 부처의 자력을 가지고 하고 싶은 일과 하기 싫은 일을 자유자재할 수 있죠. 그러나 중생은 하고 싶은 일과 하기 싫은 일이 뭔지를 잘 모를 뿐만 아니라 그 하고 싶은 일과 하기 싫은 일이 있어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 주관이 없고 다른 사람에 의지해서만 모든 것을 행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요즘은 세상이 너무 편해졌죠. 음식도 부르면 바로 오고 자기 일정도 스마트폰에다가 다 기록하면 그냥 그때그때 알려주고 알람만 맞춰놓으면 뭐 해라 뭐 해라, 뭐 내비게이션이 차 타고 운전하면 어디 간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다 안내해줘요. 모든 것을 다 해결해주기 때문에 힘든 일이 많이 줄었어요. 근데 편하다고 무조건 맡기기만 하면 자기 자력이 없어져요. 그래서 자력을 잃으면 내 자리를 잃게 돼요. 근데 자력을 잃게 되면 내 자리를 잃는다는 건 뭐냐면 내 본래의 마음대로 하고 싶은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항상 이끌려서 자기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뜻을 얘기합니다. 편리함은 분명 이롭지만은 자기 사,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의지마저 없다면 점점 나는, 나는 나 아닌 존재로 바뀌게 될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꾸 뭔가를 누구한테 맡겨요. 의지해요. 그러면 그 내가 맡긴 사람이 내 삶을 대신 살아주는 것 같잖아요. 나는 나의 삶을 살러 태어난 것이지 누군가에게 맡기고 의지해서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내가 따라 하려고 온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 자리를 지킬 수 있어야 비로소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부처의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뭐 편하다고 쉽다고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의지하고 살다 보면 처음에 한두 번은 편해요. 쉬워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그 예전에는 지도를 보고 길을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어디를 목적지를 향해서 가기 전에 지도를 펴놓고 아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고 딱 머릿속에 이렇게 딱 그림을 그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갔는데 지금은 딱 내비게이션에 딱 방향, 목적지 딱 찍고 분명히 아 옛날에는 이쪽으로 갔는데 내비게이션이 더 가서 가라 그러니까 또 더 가서 가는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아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점점 이제 내비게이션에다 맡기다 보니까 걔가 가라는 대로만 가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분명히 거쳐왔던 과정, 그것이 다 나조차도 이제 믿지를 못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스스로 나를 믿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기대고 의지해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맡겨진 삶을 더불어서 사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편리함 속에 너무 나를 맡겨서 나를 잃을 만큼 그렇게 돼서는 내 참다운 자리, 부처의 자리를 잃게 된다. 자력이 왜 필요한가? 우리 정전의 자력 양성에 보면 자력이 없는 어린이가 되든지 노혼한 늙은이가 되든지 어찌할 수 없는 병든 이가 되든지 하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고는 다 자력을 양성해야 한다. 그러니까 어렸, 어린아이는 힘이 없고 또 병들고 노혼해지면 또 아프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야 돼. 그러지 않고는 다 자력을 양성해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의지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다 내가 내 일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힘이 부족한 다른 사람도 도와주기 위함이다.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이 자력을 갖추는 것은 나 혼자 잘 되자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가 돼 있어야 부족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힘을 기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나도 좋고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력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힘 미친, 힘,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자. 거기까지 가야 진짜 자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해 여름에 제가 변산의 고사포 해수욕장 가서 여름이니까 이제 해수욕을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시끌시끌해요. 그러니까 봤더니 어떤 애기 아빠가 그 물가에서 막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보니까 애가 고무 튜브를 이렇게 타고 놀다가 바닷물에 이렇게 떠밀려서 저만큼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이제 수영을 못하니까 애가 점점 떠밀려 가니까 막 소리를 지르고 어떡하냐 발 동동 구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옆에 있다가 제가 바닷가 출신이라 그래서 수영을 좀 했어요. 얼른 수영 가가지고 애들 튜브를 잡아가지고 갖다 전해주고 또 시크하게 딱 <laughs> 잘해줬죠.
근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아무리 사랑하고 좋아하고 아끼는 자녀라 할지라도 내가 힘이 없어요. 내가 힘이 없으면 저걸 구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력을 갖추는 거예요. 내가 나 혼자만 잘나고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자 이래서 자력을 갖추는 게 아니고 내가 자력을 갖추고 준비돼 있으면 어떠한 상황 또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력을 갖춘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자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 꼭 내가 내 힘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하는 게 자력이 아니에요. 내가 힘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와야 되잖아요. 내가 아픈데 내 힘으로 내가 기어이 내가 나서야겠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게 현명한가요? 전문 기술을 가지고 의료인한테 와가지고 또 치료를 받고 그래서 내가 살아나야 내가 자력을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될 때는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릴 때 있어서 내가 필요한 부분에 그 힘을 빌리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힘에 나를 맡겨버리는 거 아니에요. 진정한 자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력과 타력이 무엇인 줄 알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 건가, 또 내가 어려웠을 때는 어떤 도움을 받을 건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아서 내가 할 일, 내가 할 권한, 내가 할 책임, 그리고 내가 하지 못하는 일에 도움을 받는 것, 이 자타력을 경진할 수 있어야 진짜 자력을 얻은 사람이라고 해요. 그게 내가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 도움은 절대 안 받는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누가 이렇게 밥 사준다 해도 안 먹어요. 누가 뭘 또 도와준다 해도 절대 안 해. 그런데 왜 다른 사람이 밥 사준다고 하면 안 먹냐? 누가 다른 사람이 도와준다고 하면 왜 안 받냐? 물어보니까 내가 갚을 능력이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면으로는 맞는 것 같이 들려요. 그런데 그 사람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얻어먹지 않는 대신에 다른 사람을 사주지도 않아요. 내가 얻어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사줄 이유도 없고 그러한 명분도 없고, 그 나는 내가 나만 잘 살면 된다 이런 생각인 거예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볼 수가 없어. 그럼 다른 사람이 어려워도 도우려는 마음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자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일 뿐이지, 우리가 자력을 갖춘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대종사님께서 깨침을 얻, 깨달음을 얻으셨는데 자력으로 얻는 중 사은의 도움이라 그랬어요.
대종사님께서 혼자 그 구도를 하고 어려운 거 한 이십 년 동안 구도를 했는데 혼자 깨달음을 얻는 게 아니고 그 구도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주고 부모님이 도움을 주고 친구가 도움을 주고 또 가족들이 도움을 주고 많은 사람들이 협력해서 깨달음을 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력으로 얻는 즉 사은의 도움이 있었다. 결국은 우리가 자력과 타력이 서로 어우러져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자력은 타력의 바탕이 되고 타력은 또 자력의 바탕이 되고 그래서 서로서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죠. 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잘한다고 해서 다 잘해요? 다 못해요. 다른 사람이 못한다고 해서 다 못해요? 또 그것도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이 이걸 잘하는 방면 또 저, 저 사람도 이걸 또 잘하기도 하고 그러면 서로서로 내가 이걸 잘할 때는 이거 도움을 주고 이걸, 이걸 못할 때는 이걸 도움을 주고 서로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이게 같이 성장하는 거죠. 그런데 내 할 일만 하고 저 사람은 내 일이 아니다. 근데 저는 자력을 지가 길러갖고 하면 되지. 나는 내가 내 할 일을 충분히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근데 너는 왜 그걸 못하냐 그러고 서로 이렇게 나눠놓고 생각하면 결국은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같이 성장해야 되는데 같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만 챙겨가지고는 진짜 다 내 것이 아니고 같이 함께 잘 사는 길을 발견할 수 있어요. 내가 해야 할 일을 무조건 미루고 맡기는 것은 내가, 내가 하고자 하는 것과 가고자 하는 방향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방향과 하고자 하는 목적은 분명하되 이것을 나 혼자 모든 것을 다 껴안고 할 거냐 아니면 함께 이루어 나갈 거냐 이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처의 자격을 얻는다. 또 당당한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주인으로 내가 설 수 있다. 이건 뭐냐면 다른 사람의 잘한 것, 나의 잘한 것 이것을 함께 해. 그래서 그것을 다 같이 더불어서 바탕이 돼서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요즘같이 또 세상이 발전할 때에는 자기의 자력보다는 자꾸 뭔가에 의지하고 맡기고 이러기를 또 쉽게 하게 되더라고요. 한 번, 두 번 맡기다 보면 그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다 맡기게 돼요. 어떤 교당에 이제 청년이 있는데 최신 기술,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설, 설명기도를 써달라 이렇게 썼어요. 교당에서 교무님이 각자의 설명기도를 써서 기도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니까 그 에이에이 하다가 탁 내 설명기도를 써줘 이렇게 했더니 멋진 기도문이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매일 그것을 이제 그 그대로 녹음시켜 가지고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그걸 안 빼놓고 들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교무님이 그걸 물어봐요. 너는 그렇게, 그렇게 좋은 기도문을 날마다 듣는데 그게 지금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거냐? 그냥 듣기만 하는 거냐? 그러니까 야, 멋진 기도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잘 써졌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감상만 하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마음에 진정한 마음을 실어서 거기에 법신불 진리전에 온통 마음을 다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냐? 그것이 내가 있냐 없냐예요. 이게 내가 없으면은 멋진 기도문, 좋은 기도문 그런 세상에 많죠. 또 그냥 잘 써달라 그러면 잘 누구나 이렇게 써주죠. 근데 아무리 못 쓴 기도문이라 해도 내 마음이 담기고 내 정성이 담기는가. 그거에 따라서 그 기도문이 좋은 기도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력을 잃으면 우리는 자리를 잃게 돼요. 자리를 잃는다는 건 자기의 자격을 잃는다는 거고, 자기의 자격을 잃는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잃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의지하고 맡기고 나는 없어져. 내가, 내가 사라져버려요. 이 세상에 내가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습관처럼 반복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또 도와달라고. 뭐 조금 하다가 자기가 해결하지 못한다고 또 도와달라고. 또 도와달라고. 근데 자기가 어렵지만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사람. 정성을 다 해보는 사람. 그리고 나서 안 됐을 때는 타력에 의지해서 또 이렇게 도움을 받기도 하는 사람. 그러게 자기의 자력을 먼저 갖춘 다음에 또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어야 그게 당당. 근데 무조건 다 요청하면 너무 쉽게 얻으면 자기 것이 없더라고. 그래서 쉽게 얻어진 것을 쉽게 잃게 돼요. 내가 이만큼 이만큼 노력해갖고 연구를 해봤는데 안 돼요. 그때 잠깐 물어보면 그 사람이 아 이거 이때는 이렇게 하면 어때? 그러면 아 맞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게 내 것이 돼요. 더 소중한 두 배가 돼. 근데 내가 하나도 연구도 하지 않고 저 사람에게 계속 묻기만 하면 저 사람이 알려준 대로 하면 그때 당장의 상황은 벗어날 수 있지만 지나고 나면 뭐라고 했더라? 잊어버려. 내 것이 안 돼요. 나의 감각, 나의 판단력, 나의 마음 근육은 점점 약해지고 결국은 없어도 될 사람. 없어도 될 사람은 뭐냐면 기계가 대신해주고 에이아이가 대신해주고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이 대신해. 저 사람은 여기 회사에 나오는 이유가 뭐야? 없어도 되겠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자리를 잃게 되는, 그 사람의 자격을 잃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리를 잃는다는 것은 존재의 의미를 잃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나 또 일을 할 때나 마음을 다할 때, 친구를 만날 때 온통 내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내가 상대해야지 누군가를 대신해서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르치는 길은, 가르치는 것은 너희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것이다. 길을 가고 안 가는 것은 너희들의 몫이다. 좋은 말, 좋은 글, 또 좋은 경전의 말씀이 다 있지만 그것을 내가 받아서 실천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 길이 되고, 또 그걸 실천하지 못하면 그냥 경전의 글, 글로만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경전의 글이 말씀으로 또 나의 삶으로 다가오려면 내가 그걸 직접 체험하고 기도하고 간절히 염원하고 정성을 다해서 닦을 때 내 것이 된다. 부처님의 말씀에 내 말씀이 되고 부처님의 길이 내 길이 되고, 그래서 내가 당당한 부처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잘하고 싶은, 잘하고 싶어 해요. 참, 다 잘하고 싶죠. 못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실수를 거치지 않고 얻은 실력이 없는 것 같아요. 다 그 과정을 거치고 실수를 하고 반복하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러면서 실력을 얻어가요. 그리고 실력을 얻어가더라도 실수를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실력이 키워지더라고요. 한 번도 실수하지 않고 실력을 얻어간 사람은 단단하지 못해요. 그래서 조금만 잘못되면 금방 주저앉아 버려요. 그런데 자기가 참 점점 실수하고 경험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 사람은 조금 잘못된다 하더라도 무너지지 않아요. 그동안 많은 실수와 실패 또 경험들을 해왔기 때문에 그 많은 경험 중에 이것도 하나의 일부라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것이라는 것을 알지 않고 그건 하나의 단지 일부분이다. 이것을 알아서 네, 그 실수가 나의 경험이 되고 나의 재산이 될 수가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인도품 삼십칠 장에 우리 세상을 살아가기로 말하자면 남의 찬성도 받고 비난도 받는다. 그런데 자기 양심에 부끄러울 바가 없다면 그걸 끝까지 할 수 있어요. 만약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하더라도 양심에 부끄러울 바가 있다면 그것을 끌어낼 수 있는 힘도 있어야 한다. 그 사람이 부처의 힘을 가지고 부처의 자격을 가지고 부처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인데도 포기해버리고 하지 않아야 될 일을 끝까지 하고, 이것은 용기가 아니에요.
그건 지혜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내가 저 일을 꼭 해야 되겠다 할 것 같으면 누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그것을 꼭 이룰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고, 그것이 아니다 그러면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도 있어야 그 자력의 바탕에서 부처의 자리에 오르고 자력 있는 공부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기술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어디 저 작곡, 노래 작곡 경연대회에 갔는데 일 등을 뽑아놓고 보니까 에이아이가 만든 노래예요. 그러니까 작곡가들이 아, 우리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아가냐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은 노래를 만든다 하더라도 그 좋은 노래를 만들 수 있는 건 뭐냐면 사람, 사람의 창의력, 그리고 뭐냐면 공감 능력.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창의력, 그러니까 창의 이렇게 제시를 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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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라. 그걸 만드는 거예요. 혼자 지가 만들 수는 없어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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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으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주는 게 창의력이죠. 그리고 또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은 걸 잘 만든다 해도 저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지를 못해요. 근데 사람은 창의력과 공감은 아무리 발전한 에이아이라도 내가 대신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소중한 건 뭐냐면 내 삶을 내 스스로 개척해가는 창의력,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공감하는 공감, 그게 이제 자비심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것을 갖추어야 정말 자력 있는 공부인으로 부처의 자격을 갖추고 부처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내가 하고, 나에게 맡겨진 책임은 내가 하고, 또 나 혼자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어려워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함께 성장해 갈 때 우리는 다 같이 부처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그런 공부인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